안녕하세요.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 방이 좀 넓어 보이는 편에 속하는 원룸입니다. 이것도 분리형이라고 해도 될까요? 이렇게 주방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 전기레인지가 너무 불편하신 분들, 가스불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가스불이에요. 창문이 이렇게 커다랗게 있고요. 문을 열고 이쪽으로 돌리면 이런 형태가 되네요. 바로 보이는 것은 보일러실로 되어 있어요. 이 문은. 문 앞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세면장입니다.